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들어와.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흑백다방 일구구일의
김려은.
전하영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막공을 어, 기념하는 어, 의미로 저희가 막공 인사를 살짝 짧게 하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어, 저희 어, 흑백다방 일구구일 모든 배우들을 무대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이제 나오세요. 와. 아, 저 왼쪽으로 좀만 가주시겠습니까? 어, 네. 아, 반갑습니다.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laughs> 저희 구, 어, 인사 준비 안 했는데 이렇게 할게요. 흑백다방 일구구일 일이에요! 네. 저희가 이제 막공을 맞이해서 어, 짧게 어, 각자의 소감을 좀 배우분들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최이레 배우님부터 순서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아, 어, 되게 긴장되네요. 안녕하세요. 손님 역을 맡은 배우 최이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선 저희 공연 찾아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극장 끝없이 찾아주시고 정말 많은 애정 주셔서 저희가 되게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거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이렇게 의미 있는 작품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그리고 이렇게 대단한 배우님들과 함께 연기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laughs> 어, 저희 삼월에도 이어지는 연장 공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영이와 같이 다주 역할을 맡은 김예별입니다. 어, <laughs> 왜? <laughs> 흑백다방은 저한테 이제 왜?
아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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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의미가 큰 공연이에요.
이러셔가지고.
어, 왜냐하면 원래는 이제 남자 남자로 해서 이제 이인극으로 엄청 오랫동안 공연돼 왔었던 거잖아요. 근데 이제, 어, 손님이 여자분으로 한 적은 있었지만 다방 주인까지 해서 여자가 둘이서 공연한 거는 이십사 년에 이제, 어, 초연했었던 물빛에서 초연했었던 그 공연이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각색도 이렇게 연습하면서 이 대사는 빼자, 이 장면은 빼자. 원래 막 다방 주인이 배낭 메고 유골함 그 다시 묻으러 갔다가 막 들어오고 이런, 이런 장면도 원래 있었는데 이런 것도 연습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빠지고 그래서 되게 같이 만들어 온 느낌이 강해서 예, 뭐 낭독을 거치고 부산을 거치고 여기까지 온 게 되게 저한테는 소중하고 의미 있게 느껴지는 공연입니다. 물빛까지 가게 되었어요. 한 달을 더 해야 되는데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 가족이든 친구든 소중함을 잃잖아요. 근데 저희가 다 지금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근데 힘든데 이제 소중함을 잃으면 나중에 후회하니까 소중함을 잃지 않도록 계속 같이 복귀하면서 남은, 음, 한 달 동안의 공연을 열심히 소중히 불태우니까 물, 불태울 거니까 물빛에도 꼭 와주시기를 <laughs> 네, 바라고 여태까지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손님 역할 맡았던 정단비입니다. 어, 우선 이렇게 막공까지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흑백다방은 개인적으로 제가 연기를 하면서 뭔가 언젠가는 여성 이인극을 꼭 해보고 싶다라는 욕심도 있었고, 또 이렇게 항상 어린 역할을 제가 주로 맡아왔었는데, 성인이 아닌 역할을 맡아왔었는데 꼭 뭔가 성인 여성이 자신의 감정을 표출하는 그런 좀 발산적인 캐릭터를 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거든요. 연기 생활을 하면서. 근데 그런 욕심을 모두 이렇게 만족시켜줄 수 있는 작품이었어가지고 이번 작품이 저한테는 되게 새로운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고민하고 많은 시도들을 했었는데 또, 또 이렇게 같이 하신 언니들, 저희 팀원분들이랑 되게 분위기가 엄청 좋았어요. 여고의 이 무슨 생활 마냥. 그래서 같이 이렇게 많이 도전하고 많이 시도하고 서로 막 어떻게 보이는지 이런 피드백도 해주고 하면서 되게 뜨겁게 준비를 했던 것 같은데, 관객분들이 그 준비했던 그 애정과 노력, 노력을 알아주신 것 같아서 그래서 삼월에도 물빛 공연에서 공연을 연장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이게 다 관객분들 덕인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삼월에도 물빛 공연에서 열심히 뜨겁게 언니 말처럼 불태울 테니까 많이들 찾아주세요. <laughs> 이상.
네, 안녕하세요. 손님 역의 이사계입니다. 어, 사실 뭐 되게 많은 사랑을 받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 오늘까지 이렇게 막공까지 이렇게, 이렇게 극장을 빛내주시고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덕분에 아마 저희가, 어, 사실은 이 공연을 올릴 때 항상 그 저도 알게 모르게 이게 심적인 마음의 이 책임감이라고 해야지 이 부담감이 엄청나요. 왜냐하면 딱 무대에 들어오면은 오로, 오직 이제 이 상대방과 저만 존재하고 여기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의 책임을 이제 서로가 서로를 믿으면서 의지하면서 해야 되는데 막 돌발 상황이 가끔 있을 수도 있고 뭐 가끔은 뭐 대사가 뭐 이렇게 뭐 잘못 나오거나 헛나오거나 아니면 절거나 이런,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매번 들어가기 전에 아 진짜 그렇게 저는 딱히 막 신을 믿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많은 기도를 해본 건 처음이에요. 제발 오늘도 좋은 공연 올릴 수 있게 진짜 우리 화이팅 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근데, 어, 그런 모든 아마 주인분들이나 손님분들이 다 그런 한 마음으로 올라와서 또 그거를 또 관객분들이 알아봐 주셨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예, 아, 앞에서 너무 말을 잘해서 지금 횡설수설하고 있는데, 어, 아무튼 덕분에 저희가 한 달을 더 하게 됐습니다. 뭐 계속 이거를 <laughs> 반복해서 말씀드리자니 조금 지겨우실 수 있겠지만 저희한테 너무 감사한 일이다 보니까 다시 한 번 더 이제 삼월에 조금 더 색다른 새로운 새로울 수 있을까요, 저희가? 뜨거운. 뜨거운.
항상 새롭죠.
네. 그쵸. 그쵸. 늘 항상 그럼요.
항상 새로우시잖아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조금 더 뜨겁고 조금 더 새로운 감각의 이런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희도 또 이 빈 공간 동안 열심히 한번 또 준비 재정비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려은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손님 역할을 맡은 김여은이라고 합니다.
어머, 어머, 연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laughs> 네.
<laughs> 어.
어떡해, 하지 마.
어, 입에 다 난다. 언니 이거
아, 제가 그 좀 슬픈 일이 있는 건 아니고 <laughs> 그냥 뭔가 아 이렇게 한 아 아니 한 번 한 번 뭔가 한 그런 아
감격스러워.
아, 바로 나 바로 나.
공연하고 공연하고 나서 그런 정말 죄송해요.
바로 나 바로 나 바로 나.
아니, 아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아니, <laughs> 아 저는 어 음, 일단 어
우는 것도 예뻐요.
많이 막 이것저것 하느라 바빴는데 동생들이 너무 어, 대신 많이 해주고 많이 이끌어줘서 저도 맘 편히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정말 좋은 팀원을 만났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게 극 중에서는 서로를 믿지 못해서 일어나는 일들이지만 정말 이렇게 여자 둘이서 이렇게 이인극을 만들어간다는 건 서로를 믿지 못하면은 하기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다방주인 친구들 그리고 저랑 같은 역할했던 손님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무대에 올라섰을 때는 서로 믿으면서 그날그날 그때 마음을 따르면서 열심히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아직 저한테 너무 어렵고 너무 안 해본 역할이어서 너무 색다르고 힘들었는데 어, 그래서 더 어려운 만큼 더 찾아나갈 수 있을 거라고 스스로 믿고 그리고 친구들도 그럴 거라고 당연히 믿고 어, 물빛 극장에서 하는 연장 공연도 아마 그래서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공연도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어, 전하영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가 관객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연장 공연을 물빛 극장에서 하게 됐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아, 진짜로 너무나도 감사드리는 게 사실 저희 정말 사실 이 무대하며, 어, 어떤 조명하며 관객분들 한겨울에 너무 추워하시면서 이 객석에 앉아 계셨을 거 저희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좋은 공연이라고, 어, 입소문을 많이 내주셔서 저희가 연장 공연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 속에는 저희가, 어, 저희도, 어, 좋은, 어, 대본과 그리고 너무나도 좋은 품성과, 어, 설-, 성실함과 너무 품성 맞나요? 품성이란 말이 있나요?
품성, 네.
네, 그 성품.
성품, 성품.
다시 기억을 삭제. 아, 너무나도 좋은 성품과 그 어떤 성실함, 정말 많은 것들을 다 갖춘 이런 배우들, 그리고 저희 항상 오빠석에서 수고해주시는 저희 조연출님 두 분, 그리고 연출님, 그리고 작가님, 그리고 피디님까지 정말 소수의 인원이 모여서 최대의 어떤 어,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손이 안 닿은 것들이 없어요. 모든 곳에. 근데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부족함을 느끼셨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이렇게 사랑해주시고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저희 매번 너무 감동했고, 그래, 그래서 저희가 이 작품을 더 사랑하고 더 최선을 다해서 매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곧 이제 또 물빛 극장에서도 할 수 있게 되었지만, 어, 지금처럼 좀 더 이제 관심을 갖고 열린 마음으로 부족한 게 있더라도 같이 의미를 찾아가면서, 어, 발전시켜 나갈 테니까 예쁘게 봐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흑, 어, 흑백다방 일구구일 오늘 이렇게 씨어터쿰에서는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네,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곧 이제 봄이 찾아오는데 봄에 또 봄에 맞는 흑백다방은 또 어떤 느낌을 낼지 궁금하시면 어디로 오셔야 될까요? 네, 물빛 극장이라는 곳을 이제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멀지 않아요. 이 곳만 가면 돼요. 또 거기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흑백다방 일구구 일이었어요.